지구, 서울, 화려한 불빛, 빠른 자전속도, 강한 중력으로 끌어당기는 이 도시를 맹렬히 질주하는 한 남자. 자신이 누군지, 왜 여기 있는지, 어디로 가야 하는지, 또 뭘 찾고 있는지, 아, 어쩌면 기대하는지도 모른다. 이대로 달리다 보면 새로운 세상을 만날 거라고. 내가 살아가는 이곳 거대한 도시, 내가 갇혀있는 이곳 수많은 시선.
천만 개의 불빛, 천만 개의 어둠, 천만 번의 맹세, 천만 번의 거짓.
내가 살아가는 이곳 거대한 도시,
천만 개의 불빛, 천만 개의
내가 갇혀있는 이곳 수많은 시선. 내가 살아가는 이곳 거대한 도시, 내가 갇혀있는 이곳 수많은 시선.
내가 갇혀있는 이곳 거대한 도시, 모두를 집어삼킨 서울.
여기
다시 돌아갈 수 있을까?
대화명이 황이에요.
정말 너야?
대답이 없어요.
어, 우리 지금 연결되어 있어. 나 보여?
나이헌,
황! 내가 여기 있어.
나 여기 아주 잘 있어.
여기 달의 아이들이 있어.
많은 사람들이 작가님을 응원하고 있어요.
린이 떠난 건 네 잘못이 아니야.
내가 떠난 건 결코 나의 잘못이 아니야.
다시 나와.
제발 다시 나와.
네 작은 그 골방에서
비록 상처가 깊어서 다시 아파질까 두려워도, 비난, 비웃음, 그딴 것들이 널 찌를까 두려워도
사람들의 시선, 그딴 것들이야말로 네 망상이야.
여길 봐.
여기 내가 있고
여기 달의 아이들 있어요.
오, 어딜 향해 널 찾아 널 위해 여기 있어 널 찾아 널 위해 난 달에서 왔어.